안녕하세요. 신입 탄 스트리머 어, 클장이라고 합니다. 네, 오늘은 그 뭐냐, 자, 오늘 그 승급전, 승급전이다. 혼자서 랭크를 돌릴 건데, 자, 오늘 승급전까지 갈 수 있을까?
아, 같이.
아, 지금, 아, 게임 잡혀버렸는데, 뭐야, 아! 팀 데스매치다. 망했다. 안돼. 망했다. 와, 역시 그냥 쓰나 장인. 네, 이거, 이거, 저격수들 때문에, 음, 가만히 있질 않네. 아, 아, 뭐야, 뭐야, 왜 이렇게 안 맞아? 총알을 갈아주시고, 여기서 바로 여기 옆에서 써서, 빵 쏘면은, 이, 아! 이 샷건은 역시 근접에서 너무 세요. 아이고. 야. 아, 뭐야, 아, 옆치, 아. 하. 여기, 아, 진짜 뭐야, 남을 쏜, 남을 쐈는데, 아, 뭐야. 자, 리베이샷 갑니다. 다시, 여기, 한 명, 한 명, 다운해주고, 두 명 다운해주고, 저기 한 명 더 나올 거예요. 한 명, 점프, 그렇지. 정답이네요. 한 명 더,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어, 여기 또 하나, 어, 뭐야. 아이씨, 내 거야, 내 건데. 저기, 하나, 둘, 셋. 어. 삼, 이, 일 빠져. 삼, 삼, 이, 일 빠져. 삼, 이, 일 빠져. 그렇지. 따, 어우야. 이렇게 점프를 이렇게 됐다. 어이씨. 여기 나와, 그렇지. 이거 뭐야. 아, 총알 가고 있었는데, 아. 저 옆에 보였죠? 여기 점프 나오네요. 아. 여기, 그렇지.
이거 나올 거예요. 아, 옆에 있죠? 아이씨, 뭐야. 어디 있어야 돼? 아, 뭐야, 왜 나만 죽여? 아, nice, nice, nice. 이거 팀 데스매치에서 그냥 순조롭게 그냥, 어, 빠르게 끝내버렸고요. 아,
아!
근데 팀 데스매치 요즘 점수가 많이 안 올라가지고서. 자, 몇 점이 올랐을까요? 삼 등인데 이 점. 신상. 아, 자, 자, 일단 팀 데스매치 한 판 해주고요. 여기 팀 데스 팀 매치 한번. 아, 상대는 퓨어. 우리 팀 all legend고요. 아, 좋아요. 아, 하던 방에 들어왔으면 이거 점수가 질 떨어지는데 이거 화면이 왜 이럴까요? 아, 이걸 지네요. 뭐 이거 버그인가? 뭐지? 아, 어, 야. 맞다. 아, 뭐야. 나만 싸는데 뭐야? 아, 아, 근데 초월 들어오자마자 영 대 사여가지고서 진짜. 아, 요즘 연막탄 쓰는 사람 너무 많아요. 좀 섬광탄을 딱 달아져가지고서. 아, 옆치. 옆치. 적배 넣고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우리 팀 뭐지? 얘는 우리 팀 장성 상대팀이랑 놀고 있었네. <laughs>
이거 말해야 돼.
어?
말해야 돼?
아.
듣기 싫어.
아, 상대가 내가 뚜꺼. 아, 이거 딱 봐도 그렇죠. 야, 하던 게임이 들어서요. 진짜. 영 대 영부터 시작했으면. 자, 그러면 여기서 제가 여기서 어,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.